안녕하세요. 만능아빠입니다. 오늘은 세종의 충실옥 첫마을 본점에 감자탕을 먹으려고 왔습니다. 감자탕 중짜를 시켰습니다. 푸짐한 우거지, 엄청난 뼈다귀, 수제비 사리와 라면 사리는 기본이죠? 야, 강하지 않은 양념이 개운함과 칼칼함이 깊은 맛이 느껴집니다. 아, 맛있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수제비, 우거지, 뼈다귀, 감자, 맛있는 각종 재료들이 푸짐해서 오늘 아내와 함께 배 터지게 먹어봅니다. 먹어도 먹어도 뼈다귀가 계속 나와요. 감자탕은 뼈 발라먹기 귀찮았는데요. 살코기가 뼈에서 뚝뚝 떨어집니다. 살점을 잘 발라서 한 입 크게 드셔보세요. 배가 불러도 라면 사리는 필수입니다. 잘 먹었습니다.